안녕하세요. 놀이TV 이상호입니다. 오랜만에 놀이상담소로 돌아왔습니다. 지난 영상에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오늘은 오땡땡님이 보내주신 사연을 다뤄볼까 합니다. 어떤 사연인지 한번 볼까요?
끊임없이 이르는 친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놀다가 누가 툭 건드리면 일단 상대에게 소리를 칩니다. 아야, 너 치면 어떡해? 그러고는 바로 저한테 일러요. 선생님, 땡땡이가 쳤어요. 처음엔 툭 건드린 학생에게 조심하자, 주변도 좀 보면서 행동하자 했는데 그래도 계속 이릅니다. 누가 살짝만 건드려도 일단 큰 소리로 아프다. 너 왜 때리느냐? 선생님 제가 때렸다. 이렇게 이렇게 다치게 했다. 하도 일러대서 놀이 진행이 안 됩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특히 놀이 지도사들은 아이들에게 개입할 수 있는 권리가 제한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내 아이도 아니고 또 너무 개입하면 민원이 들어올까 걱정이 되니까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면 점점 더 소극적으로 대응하게 되고 결국 문제 해결이 어려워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다행인 건 이 상황이 공부 시간이 아니라 놀이 시간이라는 점입니다. 놀이에서는 좀 더 유연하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가장 먼저 왜 이러는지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놀이 중에 아이들이 선생님에게 이를 때는 보통 두 가지 경우입니다. 첫 번째 경우는 정말 도움이 필요한 때이고, 두 번째 경우는 자기 힘으로 해결하기 어려워서 선생님에게 대신 해달라고 할 때입니다. 첫 번째 경우는 도움이 필요하니까 선생님이 직접 해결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체격 차이가 크거나 어떤 아이가 너무 공격적이라서 선생님의 개입이 꼭 필요한 경우죠. 이럴 때는 놀이 방법을 조정하거나 핸디캡을 줘서 해결하면 됩니다. 문제는 두 번째 경우입니다. 만약 두 번째 경우라면 선생님이 대신 해결해 주지 마세요. 아이 입장에서 선생님한테 이르면 그 아이를 혼내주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러한 경험이 반복되면 같은 행동을 계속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그 아이뿐 아니라 다른 아이들도 노는데 방해를 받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진정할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 네가 땡땡이가 툭 쳐서 속상했구나. 내가 땡이를 잘 지켜볼 테니까 너는 잠깐 저기 가서 마음을 좀 가라앉히고 올래? 그리고 다시 놀고 싶으면 언제든 돌아와도 돼. 이렇게 하면 아이가 감정을 가라앉힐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서 주변에서 다른 아이들이 어떻게 노는지 보게 되겠죠. 다른 애들은 좀 부딪혀도 괜찮아 하네 하면서 자기 행동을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 그런데 혹시 내가 그 아이를 놀이에서 배제한 건 아닐까? 또는 이러다 내가 놀지 못하게 했다고 민원이 들어오면 어쩌지? 하고 걱정하실 수 있습니다. 참 난감하죠. 이럴 때는 놀이하기 전에 미리 약속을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이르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는 경우는 몸을 부딪히는 놀이입니다. 이런 놀이를 하기 전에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이 놀이는 술래가 누구를 치는 거예요. 근데 술래가 쳤는데 너무 아프거나 기분이 나쁠 수 있어요. 그럼 선생님한테 와서 잠깐 쉬고 온다고 말하세요. 거기서 바로 큰 소리로 소리 내면 안 됩니다. 알았죠? 놀기 전에 이렇게 말해두면 아이들도 그러려니 하고 웬만한 것은 그냥 넘어갑니다. 그래야지 일일이 해결해주고 또 저것도 해결해주고 하다 보면 맨날 놀지는 못하고 이르는 문제를 해결하는데 끝이 나질 않습니다. 참고로 예전부터 아이들은 이르는 아이를 정말로 싫어했어요. 1940년에 나온 한글이라는 한글학회 잡지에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엄마한테 이르는 아이에게 나머지 아이들이 떼거지로 몰려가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일러라, 찔러라, 담배밭에 불질러라 이렇게 계속 반복했어요. 다른 놀림말보다 이르는 아이에 대한 비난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놀이란 가상의 세계, 즉 비일상에서 펼쳐지게 되죠. 우리가 경찰과 도둑놀이를 할 때 진짜 도둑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누군가 이를 때마다 놀이의 세계가 깨지고 현실로 돌아오게 되죠. 그러면 놀이의 흐름이 끊기고 흥미도 떨어지죠. 결국에는 모두가 못 놀게 됩니다. 그러니 이르는 아이를 싫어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미움받지 않으려고 덜 이르게 되고, 그러면서 점차 이르는 횟수가 줄어들게 됩니다. 오늘은 놀이 시간에 계속 이르는 아이, 그래서 그 아이 때문에 놀이가 중단되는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핵심만 정리해 볼까요? 첫째, 아이가 왜 이럴까? 원인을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둘째, 만약 선생님이 대신 해결해 달라고 하는 경우라면, 즉 고자질이라고 판단이 되면 개입하지 말고 그 아이가 스스로 진정할 시간을 줘야 됩니다. 셋째, 몸을 부딪히는 놀이일 경우에는 놀이하기 전에 충돌이 생길 수 있다고 말해주는 것입니다. 사연에서의 그 아이가 한순간에 바뀌지 않겠지만 이를 때마다 일관된 태도로 대하시면 조금씩 달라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사연을 접하면서 저도 옛날에 똑같은 고민과 어려움을 겪어서 남의 일 같지 않았습니다. 부디 힘내시고 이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놀이상담소는 여러분의 사연으로 만들어집니다. 놀이와 관련된 고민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성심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